인천공항 일 청사 로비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각 항공사의 체크인 행렬은 대기 공간을 모두 채우고도 모자라 통로까지 막아섰고, 출국장 입구는 시위대 행렬처럼 빈틈없이 밀집해 끝이 어딘지 분간도 어렵습니다. 특히 이른 아침 시간대에 가장 많은 인파가 모이는데 아침 일곱 시대 한 시간 동안에만 만 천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이곳 인천공항 출국장을 통해 나갔습니다. 공항 도착 이후 출국장 통과까지 서너 시간은 기본입니다.
네, 원래 한 네 시간 전부터 와도 못 한다 그래서 좀 빨리 왔는데 수하물 부치는데도 한 시간 반 정도 걸려갖고 사람 많을 것 같아요.
공항에 저희가 새벽 다섯 시에 와서 지금 세 시간째 체류가 돼 있고요.
그래요.
다가올 이제 설날인데 사람들이 다 어디 가시는지 엄청 많이.
어, 이번 연휴 동안 하루 평균 이십일만 사천여 명이 인천공항을 이용해 설 연휴 역대 최대 규모인데 기간도 길어 전체 이용자 수는 더 큰 차이로 기록을 깼습니다. 인천공항은 여권 확인 없이 바로 통과하는 스마트패스 시스템을 최대한 가동하고
예전에 여권이나 탑승권을 스캔하는 방식 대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빠른 것으로 보입니다.
출국장 오픈 시간을 앞당겼지만 몰려드는 인파를 감당하기엔 절대 인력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평상시보다 좀 더딘 게 사실이고요. 지금 비번 근무자들까지 나와서 비상근무를 하고 있고 또 보안 검색도 한 1시간 정도 어, 이 빨리 에, 그 검색을 어, 시작하고.
인천공항 측은 출발은 이십오일, 도착은 삼십 일에 최대 인파가 예상된다며 가능한 시간적 여유를 갖고 공항 이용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YTN 김기봉입니다.